그냥 공포증이 있는 것 같아요. 좀 심하게.
어렸을 때는 더 공포감이 심하겠지만 약물이 있고요, 주사 치료가 있고요, 기기 치료, 이렇게 저렴하죠.
주사 치료. <laughs>
<laughs> 저렴한 미스터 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탈수기의 모모.
탈수기의 빡 기자입니다.
아유, 오랜만입니다, 미스터 박.
예, 진짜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laughs> 오랜만에 인사하는데 벽이 생겼어.
<laughs> 네네. 아, 이게 이제 낯설지가 않아요.
<laughs>
이제는 일상생활이 된 것처럼 지인을 만나거나 할 때도 항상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예.
아니, 요즘에는 뭐 식당에만 가도 있고, 뭐 얼마 전에 나 개인적으로 아들이 수능을 봤는데 수험생들, 고3 수험생들도 시험 볼 때 이게 다 이렇게 완전히 좌우로 앞에까지 다 쳐져 있어가지고 답답했겠더라고.
맞아요.
근데 이제는 이제 이것도 우리의 하나의 일상이 되지 않았나.
네.
그래서 우리도 안전하게 미스터 빡이 이렇게 침이 좀 많이 튀기는 것 같아갖고 웬만하면 날 보지 말고 앞을 보고 얘기하세요.
아, 네네. <laughs>
<laughs> 어떻게 지난번에 우리가 탈모 어떤 내용을 가지고 얘기했죠?
저희가 병원 이제 두피 관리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는 좀 알아봤었죠.
병원 두피 관리가 아니라 두피 관리 센터 같은데 탈모 케어 뭐 종류나 뭐 효과가 있냐 없냐 뭐 이런 것들을 알아봤고요.
네. 네네.
오늘이야말로 병원에 치료하는 방법들 무엇이 있나 그걸 알아보기로 했었죠.
네. 네.
정신 차려.
제가 조금 알아봤습니다.
<laughs> 알아봤어요?
네네.
뭐가 있어요?
병원 이제 탈모 치료에 대해서 제가 좀 알아봤는데, 주사 치료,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자가혈 이용한 또 치료, 그것도 뭐 이제 물론 주사 치료긴 한데, 예, 그런 게 있고, 그다음에 뭐 자기장을 이용한 치료, 예, 그리고 레이저, 예,
레이저. 병원에서의 탈모 치료는 제가 볼 때는 약물 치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미스터 빡이 얘기했던 주사 치료가 있고요. 기기를 이용한, 의료기기를 이용한 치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물론 약물도 우리가 그때 시간 한번 갖고 자세한 얘기 했잖아요.
네네,
그렇게 했기 때문에 오늘은 뭐 약물은 배제하고 그 이외의 치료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네,
대표적으로 주사 치료.
주사 치료,
주사 뭐 맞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없지만 특별하게 막 되게 겁내하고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예, 그게 저예요.
저 엄살이 심해서 저는 그 게이지 바늘만 봐도 거의 막 기절하려고 해요, 제가.
<laughs> 그래?
그냥 공포증이 있는 것 같아요. 좀 심하게.
그래요. 어렸을 때는 더 공포감이 심하겠지만 나이가 들어도 주사 맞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없는 거예요.
맞아요.
일단 아프니까. 실제로는 많이 안 아픈데 하더라도 그 공포감이라는 게 대단하니까. 근데 이제 병원에서 주사 치료라는 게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떤 약물, 그러니까 먹는 약이나 바르는 약에 버금가게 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말한 것처럼 주사는 뭐 여러 가지 그러니까 어떤 것을 주사하느냐, 그러니까 주사액에 따라서 다 다르지만 좀 전에 얘기했던 것은 뭐 자기 피에서 뭐 혈소판을 뽑아서 주사하는 PRP 같은 것들도 있고요.
PRP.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우리가 다음 시간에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주사 또는 그 이외의 치료 방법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하겠지만 오늘 이 시간에는 그냥 어떤 것들이 있더라 이렇게만 하니까 그냥 편안하게 넘어가도록 하고요.
네. 네네.
일단 주사 치료가 있어요. 근데 주사 치료가 효과적이냐 효과적이지 않느냐 어떤 것 같아요?
네.
주사 치료.
저는 뭐 물론 안 맞아봤는데 어쨌든 병원에서는 대표적으로 약물 치료로 이제 쓰이는 게 이제 바로 주사 치료니까 아무래도 좀 더 좀 환자분들이 병원에 가서 좀 신뢰를 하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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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병원에서만 할 수 있는 치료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주사는 수단입니다. 사실 들어가는 게 무엇이냐에 따라 다른 거지. 그래서 어떤 약물을 쓰냐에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상당히 차이가 있으니까 그것도 의사 개개인의 노하우가 거기 담겨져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리고 또 대표적으로 또 다른 게 아까 뭐가 있다 그랬죠? 뭐 주사 치료 이외의 것은 또 뭐가 있어요?
네. 뭐 이제 자기장 치료가 또 있죠.
자기장 치료.
대표적으로 의료 병원에서만 할 수 있는.
사실 자기장 치료라는 개념이 도입된 지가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지는 않아요.
음,
불과 한 10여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기존에 없었던 치료 중에 하나의 대표적인 거예요. 요 헤어셀이라는 자기장은 미세한 자기장을 이용해서 세포를 자극한다. 그런 개념이에요. 예, 그런 자기장 치료가 또 있고 또 뭐 있죠?
그다음에 이제 또 대표적으로 이제 저출력 레이저가 있죠.
저출력 레이저.
네.
보통 우리가 그 LLLT라고 보통 얘기를 많이 해요.
네네.
Low level laser therapy라고도 하고요. Low level light therapy라고도 해요.
네, 근데 모모님 되게 혓바닥 되게 많이 굴리시는 것 같아요.
한마디로 저출력 로우 레벨 에너지를 가지고 그 모발 이제 여기 조사를 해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병원에서는 그 빛을 쐬줌으로써 세포를 자극하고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그런 작용들을 하는, 예, 그런 레이저고요. 그 다음에 그런 LLLT의 기술은 논문도 많고 여러 가지로 인정이 많이 돼 있는 그런 치료라고 합니다.
요즘에 사람들이 많이 좀 보는 것 같더라고요.
네, 특히나 요즘에는 개인용 그 탈모 의료기기가 있는데 그것들은 다 100% LLLT 기술을 이용한 그런 탈모 헬멧이라고 보시면 돼요.
의료기기. 예.
근데 병원에서 쓰는 LLLT 의료기기는 일반 개인용 헬멧보다 좀 더 강한 에너지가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강한. 예, 그거 외에도 뭐 또 MTS도 있고, 뭐 그리고 뭐 갈바닉 치료도 있고요.
네.
예. 그리고 적외선 치료.
예, 많이 있죠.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병원에서 치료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요. 비수술적 방법에는 먹는 약, 바르는 약, 약물이 있고요. PRP든 아니면 다른 어떤 주사액이든 이제 직접 모낭 깊이까지 넣어주는 주사 치료가 있고요.
주사 치료. 네.
그 다음에 LLLT 또는 헤어셀이라는 자기장 치료, 그런 것들을 하는 기기 치료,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T. 자기장 치료. 네네.
효과가 있느냐?
효과가 개개인마다 좀 다를 것 같다.
사람마다 환자마다 다 반응하는 게 틀릴 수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이 치료법, 그러니까 주사 치료법이 굉장히 효과적일 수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그냥 그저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또 어떤 분들은 먹는 약에 의해서 굉장히 효과를 받을 수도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먹는 약이 좀 미비할 수도 있어요. 그런 것처럼 효과는 사람마다 개개인마다 다 다른데, 소위 말해서 제가 생각하는 탈모명의라고 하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 하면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진단을 해보고 많은 경험치에 의해서 그 환자에게 맞는 가장 효과적일 수 있는 치료법을 권유해주는 그런 분들이라고 생각해요.
네. 짬.
네?
짬.
<laughs> 야! 우리 탈모, 병원에서의 탈모 치료 종류에 대해서는 알았어요?
아, 네. 큰 틀에서는 이제 좀 안 것 같고, 이제 좀 더 어떠한 약물이 쓰이고, 어떠한 방식으로 좀 더 쓰이는지는 좀 더 깊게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전반적인 병원 치료의 여러 가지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봤다면, 다음 시간부터는 그 하나하나 하나에 대해서 또 일반적으로 탈모에 대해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병원에서 탈모를 치료를 딱 받으려면 이렇게 권유해 주시는 게 있을 거예요. 그래도 조금 미리 상식적으로 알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 하나하나 하나 각 파트별로 말씀을 한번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죠.
네네. 예, 좋습니다.
그래요.
네.
오늘은 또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그냥 깔끔하고 간단하게 이 정도 하고, 다음 시간에 탈모 치료의 종류 중에 주사 치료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한번 얘기를 해보죠.
네네. 네네. 주사 치료. 예, 알겠습니다.
그래요. 마무리 어떻게 해볼까요?
네네.
잊지 않았죠? 오랜만이라.
아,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laughs> 자, 그럼 마무리하죠.
<laughs> 네.
탈탈탈 파이팅!
탈탈 화이팅!
그대와 나 사이에 이게 또 웬 말이야.
<laughs> 벽 하나가 생겼습니다. <laughs> 마음에는 없습니다. <laughs>
<laughs> 보이는 벽? <laughs> 보이지 않는 벽? <laughs>